살짝 설렜어 난. 살짝 설렜어 난.
너무 예쁘게 생겼다. 안녕.
저희는 드디어 안 더워서 좋네.
아,
그리고 다른 사람들이랑 안 마주쳐서 좋네.
자,
맞아.
킹.
위치가 좋은데?
아, 들어가 볼까요, 이제? 두근두근. 짠! 저 있지 있는 저 가랜드도.
친구가 선물로 이런 걸 줬어요. 우거지 된장국.
예!
두 개 주면 정 없으니까.
응, 두 개를 줬어요.
예. 따다다단 딴.
아, 옛날, 어, 옛날 비지엠. 요즘 누가 그런 러브하우스.
또로로론 떤. 예!
제 거 제 간식.
엄마 느낌 너무 나는 거 아이가?
자, 간식. 짠.
너무 어둡다.
어떡해? 아, 귀여워. 코 움직이는 거 봐. 진짜 귀여워.
제가 제일 적극적. 어, 야, 왼쪽에 걔도 왔어.
어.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이런. 헉, 얘 너무 예쁘게 생겼다. 안녕.
난리다, 야.
깊은
토끼가
다 왔다, 지금.
사랑 공간.
엄청 그게 많대.
다 왔다, 다 왔어.
질투심이 많대.
아, 진짜?
응.
질투심이 많대? 아, 그래서 이렇게 다 온 거야? 아, 진짜 귀여워.
이 속 안심.
오늘 우리가 산 것 중 제일 비싼 거.
네, 맞아요. 오늘 산 것 중 제일 비싸요. 맛있겠다.
음.
아, 고기 나중에 올려야지.
발 갖다 놔.
그럼 이거
있는 거야. 아이고야, 잘 넣네, 역시.
마음이 급하다. 어때요?
김치 하나만 놓으면 안 되나요?
아, 요렇게 한판
하나만?
네. 기름 내려올 때 딱 구워줘야.
넣을 거면 두 개를 해야 하는데.
탐탁치 않은.
그럽시다.
내 한상 가득이야?
어, 아주
아, 가보자.
멋집니다.
소금.
맛있겠죠. 아우, 셰프다, 셰프.
손이 안 보였어.
<laughs> 넌 안 보여. 그래서 손 안 나오는데.
아, 됐다.
아, 맛있는 고기.
예!
예.
비빔면, 고기는 비빔면이죠.
응.
음, 우리 친구가 만든 비빔면. 자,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?
일단 얘를 이렇게 한 다음에 너무 조금 떴나?
음,
숟가락에 얹어 놓고
음,
여기에 우리 아까 구운 고기 한 점을 같이 얹어서 쌈장을 살짝 올려서 먹으면 돼요.
음.
아, 잘 먹겠습니다. 봤지?
가위로 더 세에서 잘 썰어. 오.
짠! 누구 먼저 줄까? 우리
명화가 나.
응.
잘하지?
응.
저희는 드디어 불멍을 할 거랍니다. 우리가 여기 놀러온 최고의 목적, 바로 이 마시멜로를 구워서 하는 게 <laughs> 왜 웃는데 저희의 오늘 주 목표였어요. 사실 저의. 무튼 이거 이제 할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 저 반대편에 짠! 찐 나무 장작과 그리고 토치, 라이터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건 그 인스타에 유명한 오로라 가루라고 붙이면 아주 예쁜 불멍을 할 수 있대요. 기대되죠? 같이 해볼까요? 어떻게 끼우면 되나요? 이건 어떻게?
그냥 예쁘게 놓으면 되는데요?
<laughs> 거의 뭐 여기 캠핑장 주인 바이브. <laughs> 우리가 이거 얼마나 이거 타요. 천천히 넣으면 오래, <laughs> 빨리 넣으면 빨리 끝나겠죠.
<laughs> 맞아.
그리고 이거 사장님이 종이 박스는 태우지 말라고 했어요.
그런 것도 말해야 돼?
소중한 제 찐 박스.
오, 잘한다.
잘한다.
근데 이제 무서워.
한 두어 개 더 해봐봐.
응.
느낌이 들지, 이렇게.
그러니까.
그럼 켜야지 다시.
안쪽에 타고 있지?
음.
오, 그 효과가 있다.
<laughs> 근데 이거 붙이면서 하니까 흔들려.
엄청
<laughs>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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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너무 튀는 거예요.
이걸 찍어봐.
아니, 주인이 원하는 각도가 아닐 수도 있잖아.
이런 거 나무 껍데기를 조금 잘라서 이렇게 넣으면 좋지 않을까?
파리채로 바람을 일으켜요. 연소와 소화.
진짜, 진짜.
연수와 저 언제 딱 배웠더라. 까마득히 오랜 옛날에 배운 것 같은데.
아. <laughs>
너무 좋아. 이런 걸 해보다니.
이제 마시마로도, 마시멜로도 구워 먹고 저것도 뿌리고 할 거예요.
음. 붉은색, 푸른색, 상추산을 <laughs> 가사 몰라. 오, 와.
오, 이뻐. 좋다. 어.
우와, 이거 진짜 오로라다.
음, 오.
우와, 오, 세상에 능력자? 아니, 여전히 파란색이야, 이쪽에서 보면.
음, 그렇네.
응.
오, 오.
짠짜잔. 이 쫀디기도 구워 먹고 마시멜로도 구워 먹을 거예요.
짠. 음, 좋아, 좋아.
이거 하려고 왔지요. 마시멜로를 구울 거예요. 이 꼬챙이에 마시멜로를 꽂으면 됩니다. 먼저 첫 번째, 손 씻었고요. 이렇게. 예능 같다, 예능.
꼭 모두가 이렇게 말하더라. 내 친구도 이렇게 말하더라.
음.
손 씻었어요. 이러면서.
이렇게.
응.
두 번째, 저희의 오늘 주 목표.
네. 음. <laughs> 중간 점검 받는 거야.
일 번 마시멜로는 구워서 그냥 먹을 거고, 이 번 마시멜로는 저희 다이제에다가 얹어 먹을 거예요.
네.
가까이 갈 자신 있나요?
<laughs>
<laughs> 가까이 갈 자신 있...
오, 가까이 갔다.
오, 멋있어.
오.
아씨, 미국 사람 된 것 같은데?
타는 거 아니야? 오, 다 되는, 아, 그래?
원래 태워야 해, 겉을. 불 붙을 정도로 태워야 해. 아씨, 일곱 시인데 너무 잘했는데? 됐다, 야, 이제 됐다, 그 정도면. 불 꺼라.
어.
오로라 아닌가요?
아,
<laughs> 오로라를 먹게 되는 건가요?
어, 향 진짜 좋아.
여러분, 미국 캠핑 온 것 같군요. 어, 타는 냄새.
그냥 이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떼면은 그
이렇게 태워야 돼?
뜨거울 것 같은데?
벗겨진다.
그렇게 해서 먹어야 돼?
좀 이따가.
오.
원래 껍질을 한번 벗겨내거든.
오.
그냥 먹어도 돼.
아. 어.
한 부분은 맛이 없어.
어, 너무 뜨거워.
꼬치가 좀 더 길었으면.
그니까.
음, 맛있는데?
자, 이제 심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. 이 마시멜로 여기 불에 태워요. 태운 다음에
음.
구워요.
된 다음에 여기 사이에 놓아서 끼우고 쭉
오.
우와.
빼면 그 유명한 s'more, some more 이라고 하죠.
잘한다. 네.
잘 만들었다.
완성되었습니다.
오.
항, 음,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도 꼭 해 먹어보세요, 이거.
어, 됐다.
간다. 아르카이.
오.
어, 진짜 예쁘다, 근데.
오. 대박.
어, 진짜 예쁘다. Thank you. 보내줄게, 바로.
대왕 쫀디기 한 줄.
오, 엄청 길죠.
원래 이랬는데 말이죠.
네. 자.
이렇게 구워보겠습니다. 오로라 불을. 힘이 없는데 쫀득이가 늘어져.
<laughs>
탈 것 같은 느낌?
가운데 잡아서 중간을 해서.
그래야 되겠다.
음.
이랬더니 손이 뜨겁군요.
구워진 거 아니야, 아까? 쥐불놀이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
구워졌습니다.
네.
영상에서 다 드러나진 않지만.
쥐불놀이를 하고 있었어요.
어, 어,
오, 뜨거워.
손이 너무 뜨겁대.
뜨거움을 이겨내는 자.
네.
쫀득이를 먹을 마음가짐이 되어 있다.
어.
먹어보시죠.
아, 음.
통으로 구워야 하는 거 아니야?
잘 구워졌다.
통으로 구워.
여기 또 있어.
다 뜯었어, 뜯었어, 뜯었죠, 뜯었죠.
이거, 이거. 아,
뜯었다.
응.
응.
내가 해볼게.
음. 야, 손은 안 뜨거운데? 집게.
뜨겁다. 그냥 해도 뜨겁다.
빨리 해줄게.
뜨겁잖아.
응?
우와.
잘 구웠어.
오. 음.
<laughs>
대박인데? 오. 오.
자, 우리 즐거운 글램핑.
즐거운 여행.
이거 해줘야 돼. 자, 안녕.
안녕.